수원지법 성남지원 소변컵 변기 빠뜨렸다는 한씨 주장 이유 없어 법정 구속에 한씨 지금 뭐하는 거냐 퇴정하며 욕설까지. 집행유예 기간 중 마약을 복용한 혐의로 기소된 전 가수 연습생 한서희 씨, 이십육여 크리에이터, 가 징역 일 년 유월을 선고받았다. 수원지법 성남지원 형사 일 단독 이인수 판사는 십칠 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한 씨에 대한 선고 공판을 열고 실형을 선고했다. 한 씨는 이날 법원의 실형 선고로 법정 구속됐다. 이 판사는 한 씨는 검찰의 공소 사실에 대해 마약 투약의 장소와 그 시기 등이 특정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이 사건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며 하지만 살펴본 바 검찰의 공소 사실에는 오류가 없다고 말했다. 이어 한 씨는 보호관찰소에서 이뤄진 소변검사에서 실수로 종이컵을 변기에 빠뜨려 변기물이 혼입돼 양성 판정이 나왔다며 소변검사에 대한 결과를 불인정하고 있다며 하지만 보호관찰소 직원이 당시 종이컵을 빠뜨린 소리도 듣지 못했을 뿐더러 이와 함께 그 자리에서 종이컵을 직접 제대로 넘겨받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다. 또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 역시 변기물과 혼입됐다는 소견도 없었으며 더군다나 상수도, 변기물에 암페타민 성분이 있다는 것도 더욱 믿기 어렵다며 암페타민과 메스암페타민 성분이 섞여 삼백 나노그램 이상의 대사체 검출이 되는데 이는 한 씨의 소변 검사에서 이미 확인됐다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소변검사 때 다른 사람 것과 섞였다는 한 씨의 주장 역시 당시 같은 시간대 소변검사를 받은 세 명 중 두 명이 남자였고 여자는 한 씨뿐이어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며 집행유예 기간 동안 이 같은 동종 범죄를 저지르는 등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 이같이 주문한다고 판시했다. 하지만 도망의 우려가 있어 구속영장을 발부한다. 하고 싶은 말이 있냐는 판사의 말에 한 씨는 갑자기 흥분했고 심지어 법정 내에서 욕설도 내뱉었다. 한 씨는 이건 아니라고 생각한다. 저 도망 안 갈 건데요. 구속 안 될 건데요. 판사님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구속영장을 발부한다고요. 라며 실형할 이유가 없잖아요 라고 십이 조로 항의했다.
이 판사는 판결에 불복하면 이에 맞는 절차에 따라 항소해라. 법원은 유죄로 선고했으니 피고인 대기실 들어가라라며 차분히 설명했다. 그럼에도 한 씨는 판사님, 지금 뭐 하시냐고요? 라면서 아시엑스 진짜라고 욕설하며 피고인 대기실로 퇴정했다. 피고인 대기실에서도 소란을 피우는 한 씨의 목소리는 법정까지 들릴 정도로 높았다. 한 씨는 이천십육 년 시월 그룹 비땡의 멤버 탑 삼십사 최승현과 함께 서울 용산구 소재 최 씨의 자택에서 총 네 차례 대마를 흡입한 혐의로 기소돼 이천십칠 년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은 바 있다. 마약 혐의로 기소돼 판결을 받은 피고인의 경우 보호관찰소의 보호관찰 아래 정기적으로 마약 양성 여부를 검사받는다. 하지만 한 씨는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소변검사에서 메스암페타민, 필로폰, 믹암페타민 등 향정신성의약품 양성 반응이 나왔고 이로 인해 보호관찰소에 이십 일 구금됐다. 이에 검찰은 한 씨에 대한 징역형 집행유예 취소 신청을 했고 법원은 같은 달 이십구일 비공개 신문을 진행했다. 한 씨는 소변검사의 오류를 주장을 펼쳤고 실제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모발검사에서 음성이 나와 집행유예는 그대로 유지될 수 있었다. 하지만 법원은 이날 앞서 내린 집행유예 선고를 파기하고 징역 일 년 유월의 실형을 선고했다.